전화해야겠다.
보세요.
쫄았냐?
쫄겠냐?
안 들어오냐?
쫄았, 너 쫄았냐?
내가 왜 쫄아? 니네가 쫄았겠지.
나는 쫄아본 적이 없어, 태어나서.
아, 언제 들어오는데?
지금 들어, 들어, 들어오라고?
어. 자, 유하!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이냐? 이 전 영상에 친구가 저를 무시해가지고 이 대일로 참교육하는 영상을 제가 한번 찍었었는데, 친구들이 이 대일은 조금 안 되겠는지 쫄아가지고 삼 대일을 한번 뜨자고 합니다. 그래서 삼 대일도 참교육하는 모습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머리 좀 쓰지, 이제.
어이, 잠깐만, 조합 센데? 히드라? 야,
응?
오판 삼선에서
만원빵이다.
일 인당 일 인당 만원빵 하자.
오케이.
내가 지면 니한테 만원 줄게. 그 대신 니가 지면 나한테 만원 줘. 삼 대일이잖아 솔직하게.
근데 우리 개불리한데? <laughs> 야, 고고!
쫄았냐?
후원으로 해줄게.
야, 후원으로 투입으로 해라.
네. 자, 얘들 알지? 작전 일 번.
그, 그, 그.
자, 쫄아서 바로 자석 빠는 거 보셨죠? 아무것도 막 다 촥?
쫄았냐?
안 당해?
응, 끝났죠?
어, 일, 이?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버렸죠? 바, 바나나 두 개 있죠?
어, 못 막았죠? 어, 안 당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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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음, 쉴드 먹었죠? 응, 또 쉴드 먹었죠? 또 쉴드 먹었죠? 아무것도 못하죠? 또 쉴드 먹었죠?
야, 아니,
어, 일 파 주죠? 어, 일 파 주죠?
음, 안 맞아요.
어, 다 맞았죠? 아, 창현이구나. 아,
응, 이미 끝났죠?
나한테 지랄하는 거야.
아, 자기네들끼리 팀 킬 나왔죠? 응, 쉴드 세 개 했죠?
두 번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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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를 나한테 쏘면 어떡해.
안 맞았죠? 응, 자기네들끼리 팀플 하나도 안 맞았죠?
아, 이거 할만한 거야.
존나 미안해, 존나.
음, 독파리 쉴드 했죠? 어, 우주선? 응, 백 퍼센트 밴드?
우선?
응, 백 퍼센트 밴드죠?
어, 우주선?
어, 어이씨.
아니, 아니, 지환아.
아니죠? 사무주죠? 야,
잠깐만.
아,
갈만해, 갈만해. 갈만해, 진짜.
아, 지환이 나한테 쏘고
보여, 보여.
잠깐만.
왜 오버야?
괜찮아, 괜찮아. 갈만해. 진짜 갈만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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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파랑 다 뿌려.
어이씨, 자, 잠깐만.
빨리 다 뿌려. 다 뿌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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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뿌렸어?
<laughs>
가, 가라고! 야, 나를 쏘면 어떡해, 임마. 아, 문호준 쐈구나. 야, 문호준 간다. 문호준 간다.
아니, 야, 겁나 웃긴 게 뭔 줄 아냐? 나 일 등 가려고 했는데 지환이 우주선 샀다고.
나이스 바나나. 야, 막아, 야, 맞아줄게. 가. 가, 야, 사이렌 들고 온다.
이야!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버렸죠?
안 끝나 버렸다. 아니야, 지금부터 다시 진짜 제대로 할게. 너 돈 불었잖아 계속.
개소리야. 일 대, 응, 일 대 영.
응, 안 해.
응, 안해. 하지마.
응, 안 해. 쫄았냐? 완전 완벽히 쫄아버렸죠?
아이씨, 다시 해. 아, 진짜 안 봐준다, 씨.
오케이. 우리가 안 봐주는 거야.
야, 그래서 영 점 오 점 줘라.
그래?
그래.
가져라.
가져가, 가져가. 주한아,
아,
야, 문호준만 공격하는 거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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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왜 번개가 있는 거지?
와, 이게 뭐야?
아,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백미쏘네, 누구? 어떻게, 응, 떨어져 버렸죠?
바로 무시해버린. 괜찮아.
응,
음, 사이렌.
아니야. 야, 나봐, 야. 야.
음, 응, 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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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좀 쏘자. 번개 좀 쏘게.
응, 아니야. 응, 바나나.
야, 얘들아, 나 쏘지 마, 나 쏘지 마. 번개 맞아서 야, 바로 앞에 있어.
음, 안 맞았어. 음, 정수는 바나나 개 맛있게 먹었죠?
아, 씨발, 뭐야. 바나나. 응, 안 먹었죠? 바로 앞에 있죠?
응, 욕하지 마세요.
욕은 나쁜 거예요.
음, 끝나버렸. 뚜? 뚜?
아니죠? 어, 야, 바나나 있다. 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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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파.
음, 안 잡혀. 게임 끝났어.
야, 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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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파.
응, 쉴드 세 개. 응, 쉴드, 쉴드 두 개 해제 하나.
괜찮아. 우리, 우리 세 명.
응, 우주선 안
응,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맞아요. 응, 번개 없어요. 응, 다 쉴드. 쉴드 세 개.
짜증나네, 이거.
응, 쉴드 두 개 해제 하나. 응, 응, 템 엄청 좋죠?
나 일, 이 받았다, 이거. 당황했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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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나이스!
오케이!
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로 가버렸죠?
끝나버렸지? 일 등만, 일 등만 먹으면
아니죠?
응, 안 예민하죠? 응, 이거 소방차, 나, 이거 소방차, new, new 소방차라 물동 아니죠? 이게 전략이죠?
뭐야?
응, 물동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찍었어? 나 간다.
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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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봐. 야, 가자, 가자, 가자! 문호준 꼴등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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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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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해지, 아, 우리 팀 아니구나.
바로 알쳐버렸죠? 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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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다.
자기도 진 걸 직감해버렸죠? 어쩔 수 없죠? 가질 못하죠? 사이렌까지 돌려버리죠?
아! 아, 씨.
오, 야, 잠깐 뚫린 것 같아.
응?
미사일 날렸죠? 바로 돌아버리죠? 바나나 먹였죠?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이거, 아, 씨. 어?
아이, 뭐. 어?
나 떨어졌어.
미사일까지 쏴버렸죠? <laughs>
나 빨렸다, 이거?
진짜로?
어?
어.
어? 우주 줬어.
오씨!
야, 이거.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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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하나 더 있거든? 기다려.
어?
우주. 뭐야, 누가 먹은 거야?
아, 헤디. 야, 우주, 우주 왜 날 줘?
뭐야, 뭐야. 아니, 야, 갑자기 선수가 바뀌었어.
야, 개오바지, 방금.
야, 선수가 갑자기 바뀌었어.
오케이.
아, 지원아.
오케이.
아.
야, 이상하다, 게임. 야, 야, 기다려봐.
오케이! 하, 할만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할만해! 할머니! 여기.
큰일 났는데? 야, 나 다섯 바퀴 안 남았어.
아, 씨발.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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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야, 일 등 양보 두 개야. 야, 괜찮아. 어, 야, 깔아버렸다, 실수로. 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다행이다.
야, 아파. 뭐, 뭐야.
아!
나이스!
아!
아무것도 못하죠?
아, 씨. 아니야, 나 금괴 아니야. 금괴 개오바야. 아, 이게 제일 나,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죠? 어차피 결과는 똑같죠?
야, 오 판 삼 선이냐?
그래요. 야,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내가 갈게. 괜찮아. 어, 야, 잠깐만.
표정부터 좋은데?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니, 야, 야, 지안아. <laughs>
당황했어.
아무것도 못하고 뛰어버렸죠?
내려오자. 어, 뭐야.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그냥 R키 눌러버렸죠? 바로 뛰어버렸죠? 똑같이 돌아버렸죠?
야, 나 카트 튕길 뻔했어.
나도.
아, 할만해.
아, 아니야. 응. 하나 비켜봐.
아,
어, 내가 쏴버릴게. 기다려. <clears throat> 팀이 아니에요, 임마.
할만해요, 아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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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키면 안 되겠다, 이거.
할만해요, 여러분들. 할만하죠? 제가 할만하다 했죠?
<laughs> 진짜 할만한 거야?
제발!
한 바퀴 더 남았죠?
아직 멀었지?
아직 멀었죠?
야, 뭐야.
다섯 빨았죠, 이제? 다섯 빨았죠?
<laughs>
아씨.
야, 야. 돌려버렸죠? 돌려버렸죠?
알켜버리기.
아! 아! 으, 으, 으!
이, 이지. 야, 해제해줘, 해제.
아니면 없어, 우리.
<laughs> 해제, 해제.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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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이거.
아이, 키보드가 이상해.
자, 잘 들어갔어.
아, 씨.
인빠, 인빠. 일 등 양보 당해버렸죠? 쉴드 세 개.
할만해.
야, 얘들아, 좀 와라, 이거야. 야, 빨렸어.
할만해. 우와! 우와!
어.
와차! 일, 이, 넌, 넌 쉴드 없어? <laughs> 야, 니네 오고 있냐고.
할만해.
<laughs> 야, 나 바나나
제발.
아, 좋아.
먹어버렸죠? 프로게이머 그냥 바로 심리전 탐색해버렸죠? 야, 와라. 야, 이거 속도가 막아버렸네?
아.
센실 쏘이!
아.
아, 아이, 안 된다니.
야, 야, 묶고, 묶고 더블로 가. 이선 더 줘.
오케이!
더블.
묻고 더블로 가.